여러분 반갑습니다. 척척박사 홍박사입니다. 송강호님이 삼성 큐엘이디 했잖아요. 내일에 왜 삼성 큐엘이디마냐, 엘지 올레드도 디테일편 한번 만들자 해가지고 드디어 OLED 디테일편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님이 계시면 모시고 하는 게 정답일 것 같아요. 오석환 프로님을 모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구독자분들 보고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올레드 티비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 세대 티비다.
네.
백라이트가 없다.
그렇죠.
최근에 제가 광고 보니까
네.
Q.
엘이디 티비는 왜 두꺼운 거죠? Q.
엘이디 티비는 롤러블이 되긴 힘들겠네요. Q.
엘이디 티비는 블랙을 정확하게 표현하긴 어려운가요?
광고 보시고 느낀 게 혹시 있으십니까?
대놓고 까는구나 라는 걸 알죠.
아, 아, 일단은 뭐 백라이트가 없는 건 진실 맞잖아요.
그렇죠. 백라이트가 없죠.
진실 맞고 뭐 세계에서 가장 얇은 티비 그거는 진실 맞지 않습니까?
네. 아, 맞죠, 맞죠. 맞죠.
저희는 팩트만 일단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제일 궁금한 게 이걸 거예요.
네.
올레드는 몇 인치 몇 인치가 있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어, 오십오 인치, 육십오 인치, 그리고 칠십칠 인치가 있습니다.
오십오 인치, 육십오 인치, 칠십칠 인치까지 지금 세 가지 라인업으로 가고 있는데 오십오 뒤에 보니까 제가 알기로는 한 네 가지 숫자가 있죠.
네.
뭐 B하고 E, 그 다음에 E, W.
C, E, W.
이게 차이가 뭡니까? 예.
화질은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해상도에서 차이가 없다. 예, 예.
해상도에 차이가 없고, W하고 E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가 육십 와트, C가 사십 와트, B가 사십 와트짜리가 있고 이십 와트짜리가 있어요.
B는 좀 애매하게 사십 와트도 있고 이십 와트도 있다.
네, 네, 네.
화질 개선 칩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거는 그 라인업에서 어떻게 차이가 있죠?
어, 화질 개선 칩은 B가 알파 칠, 아, 그리고 이제 C부터는 알파 구가 붙습니다.
알파, 알파 칠. 그러면 알파 구가 더 좋다는 뜻이겠죠, 당연히.
어, 그냥 숫자가 좁으니까 훨씬 더 중, 예, 예, 좋은 거겠죠.
당연히 높은 거다. 그러면 뭐 엘지에서 사운드 부분을 이야기할 때 돌비 애트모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그거는 뭐 전 라인업 상관없는 겁니까?
네. 예, 맞습니다. 모델명 뒤에 F만 안 붙으면은 돌비 애트모스는 들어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움직이는 사운드를 표현하는 게 바로 돌비 애트모스입니다.
더블유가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는 시그니처.
시그니처. 예.
아, 시그니처 모델. 지금 카메라상에서는 약간 어둡게 나올 수도 있어요. 저희가 매, 그 매장 촬영 장소가 좀 어둡다 보니까 조금 어둡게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올레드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뭐죠?
그 다음에 브라운과 두꺼운 거.
씨알티 티비, 예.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피디피.
피디피, 플라즈마 티비, 예.
그 다음, 그리고 엘이디.
L, 엘이디, 엘시디, 예.
엘이디, 엘시디, 그런 다음에 올레드까지 나왔습니다.
그럼 일명 사 세대 티비란 말씀, 예, 예.
그렇죠. 사 세대 티비. 가장 얇기 때문에 여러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벽에 착 달라붙는 wallpaper 시그니처 모델부터 롤러블까지.
마침내 롤러블까지 스스로 빛나는 건 올레드 티비 뿐입니다.
예.
롤러블, 롤러블이 뭐냐면 감겨가지고 올라오는 거지. 판매는 아직 안 하고 있는데 출시돼가지고 핫 이슈로 지금 나오고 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티비는 집의 얼굴이에요. 편들이 이제 집들이 할 때 하는 게 티비 자랑하려고 오거든요. 네, 티비 자랑이요.
확실합니까?
확실하죠.
아,
<laughs> 예. 그럼 손님들한테 웃으면서 얘기하는 건데, 올레 티비 틀어놓지 말고 친구 집들이 할 때 어, 갤러리 모드가 하나 있어요.
좀 이따 시연 한번, 예.
예, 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 딱 해놓고 난 다음에 집에 티비가 어디 있어? 딱 이렇게 했을 때 우와! 이 소리밖에 안 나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라인업 제일 중요한 건 오십오, 육십오, 칠십칠이 있고 그 뒤에 옵션이 네 가지가 붙는데 그 옵션에 따라서 스펙이 틀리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시청자분들인데 올레드가 뭐다?
네, 네.
올레드를 집에 갖다 놔도 사용을, 기능들을 사용을 잘 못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분들을 위해서 잠깐 우리 오프로님께서 시연 한번 하는 모습 한번 보여줄 수 있겠습니까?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우리 오프로님 올레드가 무엇이다 시연 한번 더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 구독했나? 구독 한번 해줘.
올레드 티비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뒤에 F로 끝나게 되면은 일반 리모컨이 나가고요. K나 G나 그런 모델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런 매직 리모컨이 나가게 됩니다. 이 리모컨이 있어야지만 올레드 티비를 백 퍼센트 활용이 가능합니다. 얘는 스마트 웹 오에스 사 점 영 버전이 깔려 있습니다. 어, 쉽게 말씀드리면 이 티비로 유튜브 보고 인터넷하고 넷플릭스 감상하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게 귀찮다 라고 하시면 여기에 돋보기 모양이 있는데요. 돋보기 모양. 자, 아까 제가 아까 전에 언급드렸던 올레드 갤러리라는 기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레드 갤러리. 올레드 갤러리 형태로 이제 들어왔어요. 여기 보시면 아트 갤러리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제가 좀 해드리고 싶기는 한데 매장 데모 모드 특성상 요거는 가정 모드에서만 활용이 가능하게 나왔습니다. 보니까 올레티비 사시면은 깔려 있습니다. 비 내리는 풍경으로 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구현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비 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 요거 귀찮으시면 볼륨 오십. 아, 됩니다. 소리 꺼. 소리 꺼집니다. 자, 요렇게 말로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올레드 티비를 정말 끝판왕으로 이렇게 끝판왕, 정말 화질 좋은 끝판왕으로 즐기고 싶다면은 제가 검색해 드리는 거는 포케이 뮤직비디오 검색해서 보시게 되면은 정말 화질 좋게 나옵니다. 유튜브에서 포케이 뮤직비디오 틀어줘. 쫙 나옵니다. 여기에서 고객님 취향에 맞는 걸로 해서 골라서 들으시면 됩니다. 여름이면 에어컨 틀어놔야 되고 현재 지금 미세먼지가 안 좋잖아요. 그러면 공기청정기 틀어놔야 돼요. 어, 올레드 티비가 있으시면 이게 가능합니다. 자, 매직 리모컨에서 여기에 외부 입력 버튼을 꾹 눌러주시게 되면은 인공지능 홈보드가 뜹니다. 현재 홈 아이오티 기기가 연결되어 있는 게 나옵니다. 현재 지금 제가 에어컨이 현재 켜져 있는 상태인데 제가 에어컨 한번 꺼볼게요. 현재 운전 모드 냉방, 희망 온도 십팔 도, 풍량 강풍, 절전 여부 없고, 자, 여기서 제가 이 버튼 누르게 되면
와, 에어컨 꺼진 소리 나는데요?
네, 에어컨이 진짜로 꺼지죠. 에어컨을 다시 켤 수도 있습니다. 켜볼까요?
어, 진짜 켜지는데.
그리고 공기청정기. 아, 공기청정기 항상 가서 눌러야 되잖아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 공기청정기가 켜집니다. 자, 여기에 만약에 로봇 청소기까지 달려있으면 이걸로 로봇 청소기까지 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우리 오프로님. 아, 진짜 뭐 시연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아까 제일 신기했던 게 아이오티 기능으로 집에 있는 엘지 에어컨하고 엘지 공기청정기, 그러다가 로봇 청소기까지 제어할 수 있는 거죠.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아, 되게 신기하네, 생각보다. <laughs> 삼성도 기능 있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빅스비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 예, 빅스비 기능이 있죠. 우리 엘지 올레드를 검색하다 보니까 항상 연관되는 검색어가 많습니다.
아. <laughs> 알고, 알고 있습니다.
번인, 이 부분은 어떻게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까?
번인 현상, 예. 예. 번인 현상이라는 거는요, 요 소재가, 디스플레이가 아몰레드, 그러니까 올레드 소재기만 하게 되면은 다 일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자, 엘지 티비라서 번인 현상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 모든, 어, 모든 전자제품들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 스마트폰에 한 장면으로 오래돼서 얘가 하게 되면은 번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음. 마찬가지로 티비도 예전에 이제 올레드 티비가 벌써 나온 지가 오 년이 됐는데 소비자가 그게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홍 박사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번인 현상을 제가 여러 뭐 유튜브 영상이나 자료를 봤는데, 제가 보니까 원래 티비란 자체가 알지비, red, green, blue 색깔로 표현해줘가지고 이 세 색깔이 삼십삼 퍼센트씩 들어가면 흰 색깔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보니까 알지비에서 올레드뿐만 아니라 지금 올레드라는 자체가 사 세대 기술이잖아요.
네네네.
기술인데 거기서 뭐 청색 부분이 조금 빨리 소모가 된다더라고요.
네.
그래서 번인 현상이 생기는 현상이 있다는데, 어, 지금은 LG OLED 패널이 제가 알기로는 더블유알지비죠.
네. 알지비, 네, 네 가지 픽셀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그 화이트 부분이 취약 부분을 좀 더 개선하기 위해서.
네, 맞습니다.
그래서 번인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없앨지는 지금 아직 백 퍼센트는 뭐, 뭐 없다 이런 말은 못할 것 같아요. 대신에 계속 개선을 되고 있다.
맞습니다.
새로운 기술이잖아요. 근데 정답을 일단은 백라이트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세계에서 가장 얇은 티비잖아요.
에프티비고.
이제 삼성도 십삼 조를 투자해서 큐디 디스플레이라는 걸 출시를 한, 뭐 그런 말씀 들어보셨죠, 오프로님도.
네네, 들었습니다.
그러게 되면 또 제이의 전쟁이 안 시작되겠습니까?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까?
어, 제가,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사실 저희가 이제 티비를 판매하는 입장에서 손님들이 큐엘이디 티비가 좋아요, 올레드 티비가 좋아요 했을 때 사실 저는 손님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예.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삼성에서 드디어 이제 엘지하고 비교할 수 있는 모델이 나와서 개인적으로 살짝 긴장도 되지만, 되지만 그래도 세상에 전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게 엘지전자 아닙니까?
예. 긴장도 되지만, 예.
전 세계.
일단 뭐 대형 있지, 뭐 제가 특허권은 일단은 엘지 올레드가 다 두고 있다고 제가 그렇게 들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게 되면 어, 좋은 승부, 그리고 재밌는 스토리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는데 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처음 해보니까.
많이 떨리네요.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게 생각보다 잘 안 나오고.
네, 맞아요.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네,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홍박사 가전은 특별한 시나리오를 하고 준비를 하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우리 실제 판매하시는 분들이 네. 하다가 보면 스펙이 약간 오류가 나는 부분도 있고 편파적으로 돌릴 수도 있지만 어디까지나 가장 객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올레드 분석편 오늘 우리 오석환 프로님과 정말 디테일하게 한번 해봤는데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